예, 이번 시간에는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는 과정에 대해서 좀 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948년 5월 10일에 48년 5월 10일에 예, 국회의원을 뽑는 총선거가 실시됩니다. 그래서 50총선거에서 제헌국회라고 하는 게 구성이 되고요. 그래서 국호를 대한민국이라고 정하고 이때 정한 거고 7월 17일 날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독립정신을 계승한 제헌헌법을 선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은 안 쉬지만 7월 17일 날이 제헌절이라고 해서 공휴일로 쉬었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알아주시고요. 그리고 대통령 중심제에 기반한 민주공화정이었다. 이렇게 알아주시고 제헌헌법에 따라서 초대 대통령으로 선출된 이승만 대통령이 8월 15일에 대한민국 정부 수립을 공식 선포합니다. 이승만 대통령도 다른 날로 이렇게 정할 수도 있었지만 우리나라가 광복된 그 날로 맞춰서 정부 수립을 선포함으로써 우리나라가 어떻게 보면 임시정부도 계승하고 여러 가지 이런 부분들을 여기서 주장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냥 그렇게 좀 알아주시고, 그리고 12월에 국제연합은 한국 정부만이 유일한 합법정부로 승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91년, 92년에 국제연합에 동시에 가입하는 전까지 우리나라가 유일한 정부였다라고 하는 거를 인정해 주는 게 되고요. 그래서 그렇게 좀 알아주시고요. 그리고 북한에서는 1946년에 제가 아까 전에 얘기했었잖아요. 46년, 그러니까 이미 북한에 어떻게 보면 권력을 장악하던 세력이 있었다. 바로 요걸 말하는 거고요. 그래서 토지개혁과 요때 이게 수립됐다. 그리고 얘네들이 이런 것들을 했다. 남한도 이거에 영향을 받아서 남한의 토지개혁 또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거는 나중에 한번 나올 때 한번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48년 9월 9일에 김일성을 수상으로 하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수립하게 됩니다. 그래서 각각 다른 체제의 정부가 들어서면서 분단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알아주시고요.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여러분들 요거는 뭐예요? 예, 우리나라 정부 수립 선포하는 장면이고요. 자, 우리의 정통성은 어디서 나옵니까? 대한민국 임시정부에서 나오죠. 그쵸? 네.
3.1운동도 있고요. 민주공화정 체제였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요. 친일파 청산을 위한 노력, 예, 반민족행위 처벌법 만들어서 예, 친일 인사를 조사했다. 예. 그래서 요거는 좀 이때 당시에 못했기 때문에 이제는 참 이게 쉽지 않은 상황이 됐죠. 수많은 사람들이 세대가 지나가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지만 제가 얘기했었죠. 이런 실패와 힘든 그러니까 힘들었던 역사를 배우는 이유는 이런 실패와 어려움들을 반복하지 않기 위함이니까 네, 그런 것들을 좀 잘 여러분들이 알고 배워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친일파 청산을 위해서 제헌국회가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반민족 행위 처벌법을 만들고 제정하고, 예, 그래서 그 조사도 하고 했는데 이게 결국 대부분 풀려나거나 예, 친일파 청산이 성과를 거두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이승만 정부가 왜 소극적이었겠어요? 왜 소극적이었겠습니까? 이분은 그러니까 정치 지도자잖아요. 이 입장에서는 아, 정부가 수립했으니까 지금 시급한 건 뭐다? 냉전 체제에서 안정감을 갖는 거다라고 인식을 한 거예요. 냉전이라고 하는 상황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좌우 대립이 훨씬 중요했던 거죠. 이 대립 때문에 여기에서 어떻게 보면 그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시스템을 지키는 게 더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소극적인 태도를 했다라고 알아주시면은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농지개혁. 여기에서 보게 되면 아까 전에 남한에서도 농지개혁이 있었다 그랬잖아요, 여러분들. 여기서 핵심은 그겁니다. 핵심은 그거예요. 네. 자, 여기다가 이걸 조금 하게 되면 농지개혁은 여기다 여기 밑줄 좀 치고 시작할게요. 네. 자, 이게 뭐냐면 아까 전에 어떤 분배였어요? 여러분들 위 페이지에서 보게 되면 무상몰수 무상분배잖아요. 그죠? 아니에요, 우리나라는. 네, 우리나라는 아시겠죠? 네, 우리 요것만 알면 돼요. 아시겠죠? 핵심은 그거예요. 핵심은. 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서 뭐가 중요하냐면 이게 중요한 거예요. 아시겠죠? 뭐가 증가했어요? 여러분들 뭐 자작나무 탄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스스로 경작하는 땅의 비율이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여러분들. 이때 당시에는 농업이 우리나라의 절대적인 산업이었기 때문에 이런 자작농의 그 형성은 당연히 이 체제라고 하는, 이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체제를 안정화시키는 거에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만 이 유상몰수 유상분배 과정에서 일부분의 사람들은 미리 이걸 알고 뭐 다른 사람에게 소유권을 이전하거나 뭐 학교를 세운다거나 이런 걸 통해서 피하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물론. 그리고 일부의 사람들은 이거에 맞춰서 땅을 팔았는데 국가한테, 이때 당시 국가가 돈이 없잖아요. 그래서 유가증권을 발행해 줬는데 그 유가증권이 소위 말해서 너무 많이 발행되다 보니까 가치가 떨어져서, 예, 정말 이게 오히려 삶이 힘들어지는 그런 사람들도 나오게 되고, 다양한 게 있었지만 부작용도 있었고 폐단도 있었지만 어쨌든 핵심은 자작농이 증가했다. 이건 진짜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네. 그런 것들 좀 알아주시고요. 예, 반민특위. 그래서 그렇죠. 예, 그래서 그렇게 되고요. 이런 농지개혁이 있은 다음에 비극의 역사인 6.25 전쟁이 일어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때 당시가 여러분들 제가 이 대한민국 현대사를 제일 처음에 딱 설명하면서 얘기했던 게 뭐죠, 여러분들? 대한민국이 독립하는 과정에서 가장 큰 영향을 받은 게 어떤 이 메커니즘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1945년, 소위 말해서 2차 세계대전 이후에 냉전이라고 하는 게 시작됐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냉전이라고 하는 것에 어떻게 보면 축소판이다. 냉전을 어디선가 하고 싶어요. 냉전이라고 하는 게 Cold War인데, Cold War.
네, 콜드 워인데, 예, 여러분들 진짜 콜드 워예요. 콜드 워. 그래서 차가운 전쟁, 즉 막 폭탄 쏘고 전쟁 막 전면전에서 막 500만 명, 1000만 명 투입해서 싸우는 건 아니지만 그게 뭐예요? 이게 바로 이 체제 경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걸 하고 싶었고, 예, 그 국지전, 그러니까 조금 더 작은 전쟁들이 발생하는데 그 축소판의 전쟁이 이게 한 6.25 전쟁이다. 참 이게 하필 우리나라에서 발생해가지고 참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서 어쨌든 핵심은 그거예요. 일단 냉전이라고 하는 시스템 때문에 6.25 전쟁이 발생했다. 그리고 두 번째, 남한과 북한의 지도자들이 서로
제가 달리해야 한 건.
자신들이 어떻게 보면 최고다, 정통성이다를 입증하기 위해서 서로 갈등하려고 했던 이런 노력들이 이런 어떻게 보면 전쟁으로 나왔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게 되면 핵심은 그거예요. 두 가지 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로 남북한의 정부가 수립되니까 미군과 소련군이 철수를 합니다. 그리고 미국이 갑자기 뜬금없이 애치슨 선언을 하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 보게 되면 빨간 선 보이죠? 이게 애치슨이에요. 이게 요게 애치슨 선언의 애치슨 선이에요. 애치슨 라인, 애치슨 라인 밑에 나오네요. 자, 여기서 공산주의의 확산의 저지선을 누굴 포함 안 시켰어요? 여기서 남한이 제외된 거예요. 그러니까 어? 제외됐네? 라고 느낀 거예요. 북한 입장에서는 공격해도 되겠다라고 싶은 거죠. 예. 그래서 선전포고도 하고 좀 이렇게 적법절 잘 거쳤어야 되는데 이게 욕심이 과했던 거죠. 그죠? 네, 그래서 소련의 지원을 받아서 군사력도 키우고, 그리고 북한군이 기습적으로 6월 15일 날 남침을 합니다. 예, 그래서 3일 만에 서울이 뺏기고요. 그리고 한 달 뒤에는 낙동강 유역까지 갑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자칫 여러분들 이때 대한민국 망했으면은 지금 저와 여러분도 김정은님께 이렇게 또 이렇게 충성하고 있을 수도 있는데 아닌 게 다행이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쨌든 한 달 뒤에 이제 낙동강 유역까지 후퇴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부는 미국의 도움을 요청하고요. 그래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유엔군을 파견해서 어떻게 보면 도와주겠다라고 결의한 그 최초의 전쟁이 됩니다. 그래서 인천 상륙작전을 해서 전세를 뒤집고 다시 한번 이렇게 진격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 과정들 그냥 참고적으로 다이나믹하게 변화했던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전선이 몇 번 바뀌었나요?
처음에는 이렇게 대치선에 있다가 1번, 2번, 자, 그 다음에 3번, 4번, 5번, 5번 바뀌었죠, 그죠? 자, 여러분들 이 과정에서 무려 예를 들어 한 명의 군인이 죽었다면 그와 거의 동일한 숫자의 민간인들이 학살을 당하게 됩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6.25 전쟁이 여러분들 우리가 흔히 생각했을 때는 와, 어떻게 남한의 군인들과 북한의 군인들이 서로 이렇게 같은 민족인데 싸웠어, 이렇게 군인들만의 갈등을 우리가 알기가 쉬운데 이제 우리는 많이 지난 세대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 이 전선이 바뀌는 과정에서 수많은 일반인들이 이런 살해당하고 보복당하고 했다라는 것들이 더 큰 아픔이 되는 전쟁이 바로 이 한국전쟁이 됩니다. 그리고 이 한국전쟁 때문에 뭐가 됐어요? 일본이 갑자기 경제적으로 부흥하게 되는 기초를 쌓게 됩니다, 여러분들. 그런 것도 좀 안타깝고요. 그래서 전쟁은 북한의 요청을 받아 중공군이 참전하면서 다시 전쟁이 뒤집어지고요. 그래서 국군과 유엔군이 다시 서울을 빼앗겼다가 다시 되찾고 38선을 기준으로 열심히 또 싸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핵심은 여러분들 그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는 아직 뭐 하는 국가라고요? 53년에 휴전협정이 체결되면서 휴전 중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그거 한 번만 기억해 둡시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 대부분 이렇게 날짜나 이런 거 막 기억하자고는 안 하는데 우리 현실과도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1950년 6월 25일 날 시작했던 전쟁이 언제 끝났어요? 1953년 7월 27일 날 휴전협정이 조인되면서 끝나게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승만 정부는 휴전협정에 반대하면서 서명하지 않았고요. 뭐 이런 것들이 좀 결과적으로 나중에는 또 우리나라한테 좀 힘듦으로 다가오긴 하지만 어쨌든 그랬다라고 하는 걸 좀 알아주시고요. 그래서 전쟁의 피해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죽거나 다쳤고요. 이산가족도 발생하고 각종 산업시설이 다 파괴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전쟁 때문에 민족 사이의 이질감과 적대감이 증가했다. 이게 안타깝죠. 그래서 남북한의 집권자들은 사회 불안을 이용해서 권력을 강화했고, 자, 여기서 보게 되면 북한은 김일성 독재를 강화했고, 이승만 정부도 반공을 내세워 정권 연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안타까운 결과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들을 좀 알아주시고요. 예, 그래서 제가 얘기했었죠. 네. 500만 명. 네, 그래서 군인과 민간인 합쳐서 엄청 죽은 거예요, 여러분들. 네, 그래서 네, 이렇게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넘어가면 네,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가 되고요. 외상이 그 외무국이에요, 외무국. 네. 그렇게 되는 거고, 2번은 네, 50 총선거. 자, 그리고 반민족행위 처벌법 북한. 네. 북한의 기습 남침입니다, 여러분들. 네. 이렇게 좀 알아주시고, 네. 그래서 이런 순서들 딱 내기 좋잖아요, 그죠? 이게 다 암기하라는 게 아니라 최소한 뭐 2차 미소공동위원회에서 뭐 결정된 내용이다라고 하는 거를 뭐 이렇게 자료로 이렇게 뭐 교과서에 있는 내용이나 뭐 이런 자료를 주고 여기에 대한 설명으로 뭐 일치하는 것은 이렇게 시험 문제 내기 참 좋겠죠, 여러분들. 그런 것들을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6.25가 남긴 상처들, 요건 한번 봅시다. 예, 국제전의 성격이었다. 남한과 북한만의 전쟁이었는데, 예, 뭐랑 뭐? 이걸 바로 이제 냉전의 축소판이라고 제가 얘기했던 냉전의 축소판이다. 뭐예요? 자본주의 플러스, 아, 플러스란다. 네, 자본주의 vs 공산주의 해가지고 그냥 네 편의 편에서 팍 터지게 싸우는 그거다. 자, 네. 아쉽습니다, 여러분들. 싸우고 싶은데 싸워준 거예요, 아시겠죠, 우리가? 예, 참 아쉽습니다. 어쨌든 그렇고요. 그리고 인적 물적 피해 뭐 그러면 뭐 마음 아프죠. 이때 당시에 한국인 전사자, 뭐 행방불명자, 뭐 부상자 다 합쳐서 약 100만 명이고요. 네, 군인이 100만 명. 한국 같은 경우에는 네, 사상자를 냈고 민간인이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들. 무려 얼마?
거의 동수였던 얘가 98, 그러니까 약 100만, 얘가 약 80만. 네. 엄청 차이. 거의 군인만큼 죽은 거예요, 여러분들. 네, 그래서 참 안타까운 전쟁이다. 진짜 좀 다시는 반복해서는 안 됩니다, 이런 일은. 네, 그래서 할 수 있는 일, 그래서 잘 기억하고 우리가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게 노력하는 그런 자세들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수고했습니다.